나을까? 아니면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이 더 나을까? COVID-19 시기에 이 문제에 대한 논의가 뜨거웠지만 한국에서는 그 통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되었습니다. 반면 미국에서는 여전히 이 주제에 대한 논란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이 직원들에게 주 5일 출근을 요구하면서 이슈가 커졌습니다. 아마존의 CEO는 직원들에게 보낸 메시지에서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내용을 전하며 마지막에 사무실로 돌아가야 한다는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모든 직원이 주 5일 사무실에 출근해야 한다는 요구가 생겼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원격 근무가 미국과 한국 모두에서 보편화되었지만 예전으로 돌아가는 상황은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원격 근무가 거의 사라졌지만 미국의 대형 IT 기업들은 여전히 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작년 5월부터 최소 주 3일 출근을 요구하기 시작했으며 이번에 주 5일 출근을 다시 요구하고 있습니다. CEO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이 협업과 팀워크의 효율성을 높인다고 설명했으나 직원들은 반발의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주 3일 출근 요구 시에도 비슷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최근 미국의 고용시장 상황도 이러한 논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인력이 부족할 때는 출근 요구가 직원 이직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현재는 일자리가 부족해지면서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기업의 압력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으며 애플과 구글 같은 대기업들도 원격 근무와 사무실 근무를 혼합한 형태로 운영하고 있어 앞으로 출근 비율이 늘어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